안녕하세요, 놀먹입니다. 피파 선수 커리어 모드 제39화입니다. 자, A조 1위에, A조 1위를 했던 스페인, 그리고 H조에서 2위를 했던 잉글랜드가 정말 우여곡절 끝에 만났습니다. 스페인은 비교적 쉽게 쉽게 상황까지 오른 반면에 잉글랜드는 이탈리아와 연장전 혈전도 버리고, 덴마크와도 치열하게 붙은 끝에 4강까지 올랐습니다. 자, 과연, 첫 월드컵 결승전까지 진출할 수 있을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디언 한국인가요? 자, 아무튼 스페인을 만났습니다. 자, 스페인과의 경기, 굉장히 중요한 일전이죠. 결승전에 가느냐, 못 가느냐, 무적함대, 그리고 축구 종가의 대결에 네, 상당히 집중이 되겠죠. 실제, 실제 경기라면 말이죠. 그럼 스페인의 국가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잉글랜드의 국가입니다. 양 팀의 국가가 모두 끝이 나고, 이제 양팀 선수들이 결의를 다지기 위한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쟁쟁한 선수들이 많아요, 스페인에. EPL에 뛰고 있는 코스타도 있고. 자, 굉장히 네로라 하는 선수들과 맞붙게 되는 상황입니다. 자, 스페인의 선수 선, 선발 명단 보니까, 디에고 코스타와 코케가 나라, 네, 코스타가 원톱이네요. 자, 피케와 라모스를 어떻게 뚫어낼지가 관건입니다. 자, 마르커스당과 스털링, 그리고 잭 윌셔가 나오고 있고, 양날개에 스털링, 옥스, 옥슬레이드 체인벌링과 서게 됩니다. 그럼, 경기 시작합니다. 패스 많이 하는 스페인. 자, 지금은 역습입니다. 네, 좋아요. 체인 벌린. 자, 지금은 아쉽게 스페인 선수의 발에 들어갔습니다. 피케가 걷어냅니다. 마르코스강 패스 잘 내줬고 여기서 아. 골키퍼가 선방합니다. 자 마르커스 강이 빈틈으로 잘 내줬습니다만 아깝게 골키퍼가 선방을 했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지금은 걷어냅니다. 오 패스 좋아요. 마르커스 강 슛. 아 그러나 슈팅 지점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마르커스 강 어떤 선택을 할지 슛. 아. 굉장히 지능적인 슈팅이 나왔습니다만, 키퍼가 아주 잘 잡아냈네요. 네, 잘 패스가 네, 좋습니다. 자, 빈틈이 보였습니다. 그대로! 아, 하지만 아무도 발에 갖다 대지 못합니다. 지금 패스가 좋았고요. 마르코스 강. 아, 그러나, 반칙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마르코스 강! 아, 강력한 슈팅을 때려봤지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리코 골키퍼가 위협을 느낄 정도였죠. 자, 마르코스 강. 패스 잘 내줬고 지금 좋아요. 아 슈팅이 너무 약했습니다. 자 스페인 굉장히 유기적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만 자 지금 뚫렸어요. 오 스페인의 첫 슈팅에 당을 뻔했습니다. 자, 이거 제대로 찼으면 꼼짝없이 들어갔던 그런 공이었죠. 자, 알바로 모라타가 투입이 되네요. 자, 지금 네, 좋아요. 스피드 좋습니다. 여기서 마르코스 가 아, 헛발질입니다. 자 이번 대회에서 마르커스 강이 굉장히 슛골하고 인연이 없네요 자 뺏었어요 슛자 이번에만 골대를 두번 맞춥니다 이번엔 스털링이네요 아깝게 또 지나간 잉글랜드의 찬스였습니다. 이제 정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또, 대압당합니다. 위기예요 자, 단독 찬스예요 스페인. 잉글랜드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자, 헤더! 아, 결국, 7점을 당하고 맙니다. 자, 잉, 잉글랜드가 너무 공격적으로 가다가 그만 스페인의 한 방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인저리 타임이 남아, 있습니, 남아 있습니다. 좋아요! 스몰링. 결국 1대0으로 지고 맙니다. 스페인이 내용에선 밀렸지만 한 방으로 이기고 마네요. 굉장히 아쉬운 잉글랜드. 자, 스페인이 월드컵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뭐 탈락은 했긴 했지만 더 다음 대회엔 더 잘하면 되는거 아닙니까? 자 그나저나 마르커스강은 7.5점을 받았네요. 네 결승전은 스페인과 벨기에가 치르게 되겠고 잉글랜드는 프랑스와 3-4위전을 치르게 됩니다. 참고로 마르커스강은 결국 지난 경기에서의 부진 때문에 중용되지 않았습니다. 네 결국 경기는 잉글랜드가 2대1로 이기면서 대회 3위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많이 아쉽긴 하지만, 다음 월드컵엔 더 잘하면 되죠. 예. 우승은 벨기에가 차지했네요. 이제, 프리 시즌입니다. 프리 시즌 대회 첫 경기는 파리 생제르망의, 파리 생제르망과의 경기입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열리는 아메리칸 챌린지 컵으로 열리는 프리시즌입니다. 월드컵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제 시즌 준비를 하게 되는 리버풀인데요. 솔트레이크, PSG 그리고 레버쿠젠과 한 조가 된 리버풀입니다. 자, 지금 마르코스 가 강은 굉장히 심란할건데 아무튼 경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리버풀 좋은 찬스를 맞이했고 아 지금 골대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리버풀의 공격입니다만 자볼 뺏어냅니다만 다비스 루이즈가 걷어냅니다. 측면 마르커스 강 여기서 때립니다만 아쉽게도 골 다비드 루이즈 맞고 골키퍼 손으로 들어갑니다. 자 마르커스 강백 패스. 자, 루카스에게 어디로 줍지? 마르커스가 때립니다! 아, 그러나 트랩 골키퍼가 굉장히 잘 막았네요 자, 클라이 여기서 아... 선취 골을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코너킥입니다. 마르커스 강. 좋아요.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자, 토마스 밀러가 맨유로 이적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네요. 자, EPL 재밌어지겠는데요? 자, 지금 공격 상황입니다. 베이날 도미 마르커스강한테 마르커스강 여기서 슛자 다시 한번 슛아 그러나 세 차례 슈팅을 모두 막히고 갑니다자 리버풀 위기입니다 PSG 여기서 헤딩 아 PSG가 골을 넣고 말았네요 아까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어야 된 건데, 자, PSG가 이렇게 기선을 제압을 해버립니다. 뭐프리시니까 크게 아쉬울 것은 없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 아니었습니다. 자, 카리우스 골키퍼가 막지 못하는 지점에 잘 꽂아 넣었습니다. 자, 지오바니 로 셀로의, 셀소의 득점으로 PSG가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역습, 역습이에요. 베이날덤한테, 아, 그러나, 하지만 마르코스강, 단독 찬스입니다. 단독 찬스, 슛! 아 아, 이건 아니었는데요. 틀림없이 슈팅이라고, 했, 슛이라고, 득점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득점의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마르커스 강, 좋아요. 마르커스 강, 슛! 이겁니다. 마르커스 강이 프리시즌 첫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메리칸 챌린지컵에서 2루골을 작성한 마르커스다 다시한번 볼까요 자 수비수를 혼돈에 빠뜨리고 강하 차지 않았지만 구석으로 재치있게 밀어넣었습니다 자 클록 감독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마터면 첫경기부터 패배할 뻔 했으니까요 마르커스 강의 득점으로 승부는 원점이 됩니다. 자, PSG 다시 한번 강한 공격을 하려는데요. 일단, 아, 이거 뚫렸어요. 안돼 위기예요. 다행히도 잘 막아냅니다. 자, 승점 1점이라도 딸수 있을지 의문인데, 자, 위기예요. 어 카바니의 헤더가 다행히 벗어났습니다. 자 강한 헤더였는데 다행히도 벗어나게 됐네요. 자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리버풀과 마르커, 리버풀의 마르커스 강이 PSG전에서 득점에 성공을 하며 자 간신히 비긴데 성공합니다. 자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만날 확률이 높은 두 팀인데 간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마르코스 강이었습니다. 월드컵의 아쉬움을 훌훌 털어내는 데는 충분했죠. 네 이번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월드컵에서의 아쉬움 굉장히 마음에 담아두겠는데, 자, 그래도 월드컵 말고도 유로 대회도 있으니까 유로 2020을 향해서 가야 되고, 리버풀에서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네, 그럼 전 놀먹이었고요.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 채널, 이글루스, 티, 티스토리 많이 방문해 주시, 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